노후를 망치기 싫다면 이곳엔 절대 돈 쓰지 마세요. 지금 이 선택 하나가 당신의 노후를 살릴 수도 완전히 망칠 수도 있습니다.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 속 해바라기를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여러분, 이제 65세 이상 인구가 1,000만 명을 넘었습니다. 앞으로 100세, 102세까지 사는 시대예요. 그런데 아직도 자식 공부에 노후 자금까지 쓰고 계시진 않나요? 이건 사랑이 아니라 나중에 스스로를 벼랑으로 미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. 공부에 재능 있는 아이 솔직히 많지 않습니다. 그걸 알면서도 혹시 몰라서라는 마음으로 학원비에 매달 수백을 쓰죠. 그런데 그 돈 지금은 자식 학원비로 나가지만 결국엔 내가 아파서 필요해질 돈입니다. 61세이신 어르신분이 건물 청소 일을 하시면서 이렇게 말하셨어요. 눈 뜨면 갈 데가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고요. 노후의 진짜 복지는 자식 명문대 간판이 아니라 끝까지 나를 지켜줄 내 삶의 여유입니다. 부모의 역할은 자식을 대신 살아주는 게 아니라 자기 인생을 끝까지 책임지는 겁니다. 오늘부터 순서를 바꿔보세요. 사교육 먼저가 아니라 노후 준비 먼저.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나이 들고 싶으시다면 구독으로 매일 지혜를 받아가세요.